0세부터 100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선생님이 앞전에 세계 명작 엄지공주 들려줬었죠? 지금은 헨젤과그레텔 들려드릴게요. 헨젤과그레텔, 여기에는 새 엄마가 등장하죠. 동화에서는 대개 계모가 아이들을 학대하고 또 학대하다 벌을 받는 형식을 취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전래동화는 장화홍련전, 콩쥐팥쥐, 그리고 대표적인 서양 동화로는 신데렐라, 백설공주가 있죠. 공주나 왕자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대부분의 서양 작품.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비교가 되죠. 자, 헨젤과그레텔 이야기. 가난 때문에 버림받지만 지혜와 용기로 행복을 얻게 되는 헨젤과 그레텔의 모습 기대해 주세요. 헨젤과그레텔. 숲속 작은 집에 사는 헨젤과 그레텔은 사이좋은 오누이예요. 나무꾼인 아빠와 새엄마와 함께 살고 있었죠. 그런데 아주 아주 가난했어요. 어느 날 새엄마가 아빠에게 말했어요. 아이들을 숲에다 내다 버리는 건 어때요? 뭐라고? 그건 안 돼요. 잘 생각해 보세요. 집에서 굶어 죽으나 산속에서 죽으나 마찬가지 아니에요. 결국 아빠와 새엄마는 헨젤과 그레텔을 숲에다 버리기로 했어요. 그런데 아빠와 새엄마가 하는 이야기를 오빠 헨젤이 듣고 생각했어요. 큰일이다. 무슨 좋은 수가 없을까? 헨젤은 얼른 밖으로 나가서 반짝반짝 빛나는 조약돌을 주머니 가득 주워왔어요. 아침이 되자 아빠와 새엄마는 아이들을 데리고 숲으로 들어갔어요. 헨젤은 아무도 모르게 집에서부터 조약돌을 하나씩 떨어뜨리고 갔죠. 조약돌을 떨어뜨리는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조약돌 대신 어떤 방법을 쓰고 싶나요?
깊은 숲속에 이르자 새엄마가 말했어요. 나무를 해가지고 올 테니 여기서 기다려라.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나무를 하러 간 아빠와 새엄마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오빠, 어떡해. 우리는 집으로 가는 길도 모르잖아. 염려하지 마. 달이 뜨면 우린 집으로 갈 수 있어. 달이 뜨자 헨젤이 떨어뜨린 조약돌이 반짝반짝 빛났어요. 헨젤과 그레텔은 조약돌을 따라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지요. 하지만 헨젤과 그레텔은 다시 숲속에 버려졌어요. 헨젤은 빵 조각을 잘게 뜯어 길에 떨어뜨렸어요. 하지만 새들이 다 쪼아 먹어서 그만 길을 잃고 말았지요. 헨젤과 그레텔은 숲속을 헤매고 다니다가 집 한 채를 발견했어요. 우와, 과자로 만든 집이야. 너무나 배가 고팠던 헨젤과 그레텔은 정신없이 과자를 뜯어 먹었어요. 누가 내 집을 뜯어먹는 거야? 헨젤과 그레텔은 소리나는 쪽으로 고개를 돌렸어요. 그곳에는 허리가 구부러진 마귀 할멈이 서 있었어요. 마귀 할멈은 헨젤을 우리에 가두고 그레텔에게는 집안일을 시켰어요. 얘야, 많이 많이 먹어라. 빨리 통통하게 살이 쪄야 널 잡아먹지. 마귀 할멈은 헨젤에게 맛있는 음식을 매일매일 먹였어요. 그러고는 자기 전에 검사를 했어요. 헨젤, 손가락 좀 만져보자. 헨젤은 눈이 나쁜 마귀 할멈에게 가느다란 닭뼈를 내밀었어요. 아니, 아직도 이렇게 말랐니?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아무리 기다려도 헨젤의 손가락에 살이 붙지 않자 마귀 할멈은 소리를 질렀어요. 더 이상은 기다릴 수가 없구나. 그레텔, 어서 불을 지펴라. 그레텔은 오빠가 죽을 생각을 하니 너무나 슬펐어요. 그래서 꾀를 하나 생각해냈어요. 할머니, 불을 어떻게 지피지요?
이 바보야, 이렇게 하란 말이야. 마귀 할멈은 아궁이 앞에 쭈그리고 앉았어요. 에이! 그레텔은 마귀 할멈을 아궁이 속으로 힘껏 떠밀었어요. 마귀 할멈이 죽었다. 우리가 이겼어. 헨젤과 그레텔은 너무나 좋아서 만세를 불렀어요. 마귀 할멈의 집에는 방마다 보석들이 쌓여 있었어요. 헨젤과 그레텔은 그 보석을 주머니 가득가득 채우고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헨젤과 그레텔 이야기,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죠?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이야기였을 거예요. 헨젤과 그레텔이 찾았던 과자의 집, 어떤 모양일까요? 여러분이 과자의 집을 만든다면 어떤 모양으로 만들고 싶은지 그림으로 그려도 좋고, 아니면 여러분이 과자를 이용해서 직접 집을 만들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이러한 생각은 어떨까요? 헨젤과 그레텔이 마귀 할멈 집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었다면 어떤 방법이 있었을까요? 꼭 마귀 할멈을 불 속에 넣어서 죽였어야만 했을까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끔찍한 일이죠? 불구덩이 속에 집어넣는 것 말고 다른 방법이 있었다면 어떤 방법이 있었을까요? 마귀 할멈을 물리칠 수 있는 방법, 여러분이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그리고 계모라고 해서 꼭 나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선입견을 갖는 건 좋지 않아요. 그러면 새엄마 중에서 좋은 엄마 역할을 나왔던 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이 그런 동화책이 어떤 동화책이 있는지 오늘 서가에 꽂힌 책 한번 찾아보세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선생님이 좋은 책 읽어줄게요. 감사합니다.